여러분, 신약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고 그렇게 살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서신서의 말씀을 거짓자의 관점으로 내가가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서 내 몸을 새롭게 하기 위한 관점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안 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안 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라는 죽고 난 다음에 가지 지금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냐? 하나님 나라는 아무나 들어가냐? 특별한 사람만 들어가지. 우리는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자입니다. 그 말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복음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쓴 것이고 서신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쓴 것이라고 착각하면 그것은 큰 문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사복음서와 서신서는 나눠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구약도 신약도 나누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사복음서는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복음을 알려주는 것이라면 서신서는 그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서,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몸을 통하여 어떻게 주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는 현재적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제대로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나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어요. 이 뜻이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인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된 것을 믿습니다. 이 말은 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믿어요? 내가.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할 때 너희 안에라는 것은 among you 혹은 in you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among you라는 것은 내가, 내가 하나님 나라잖아. 너희들 사이에 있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실 때는 in you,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깨달아야 합니다. 진짜 나라는 존재, 우리 존재는 그 법 안에 있지만 현실적으로 우리 몸은 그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완전케 한 법을 이 땅에 나타내도록 하기 위해서 준 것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판단받기 위해서, 정죄받기 위해서 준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준 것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복음서와 서신서에서 나타나는 관점의 차이를 대학 입시 준비하는 고등학생에 한번 비유해 보면 핵심은 뭔가 하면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말이야, 이게 주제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막상 대학에 들어가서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말이야, 이런 이야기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떻게 하면 대학 생활을 잘할까가 그들의 초점이 되지 않습니까? 사복음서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온전한 삶을 살려면 말이야, 이렇게 말해야 되고 가르쳐야 되겠어요? 아닙니다. 우선은 하나님 나라가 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서신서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말이야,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런 이야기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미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멘. 그것이 바로 서신서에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가 적은 이유라는 이야기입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고등학생입니까? 대학생입니까? 대학생이라면 내 삶은 대학에 어떻게 들어가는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대학교에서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지가 우리의 초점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영이 없는 자에게 주어진 것이라면 우리의 신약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는 구약의 율법도 신약의 말씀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과거의 율법은 거짓 자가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읽는 것이라면 지금 신약의 말씀은 우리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읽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